그럼 왜 LDL에 집착할까? 이걸 이제 또 아까 그 제약회사와 어떤 그런 비리에 대한 얘기들에서 이거 미국에 관한 얘기니까 한국에서 일어나는 얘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오해하지 마시고요. 여기서 보면 LDL이 중요하지 않은데 왜 대다수의 의료 전문가가 LDL을 심장 질환의 큰 위험 요인이라고 지적할까? 왜냐하면 LDL 일단 측정하기가 좀 쉽고요. 그리고 스타틴으로 치료하기도 쉽다고 그래요. 쉽죠. 저도 이제 뭐 스타틴 먹어봤지만 LDL이 확 떨어지더라고요. 먹자마자 얼마 안 돼서. 그래서 아, 효과 정말 좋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있던 것 같아요. 이제 아까 엔젤키스 박사로부터 이제 사실 LDL이나 이런 것들 콜레스테롤 안 좋았다는 걸 있으니까 제약회사들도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. 그 진짜 뭐 수천억, 뭐 어떤 경우 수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개발을 해서 LDL을 확실하게 떨어뜨릴 수 있는 약을 개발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그거를 쓰고 싶지 않겠어요, 사실. 쓰고 싶죠. 지금 이제 추세가 바뀌어서 LDL 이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뿐이지, 사실 LDL을 떨어뜨리는 효과, 스타틴의 효과 자체를 부정하진 않아요. 그래서 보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활용하고 싶겠죠.